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모든 노동자가 생명의 위협 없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도록 SPC는 전면적인 시스템 재정비와 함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 가치로 하는 근본부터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다른 기업 사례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다른 기업 사례 얘기하기 전에 제가 몇 가지 좀 물어볼까요? 지금 이번 사고 시간이 몇 시였어요? 사고 시간.
새벽 2시 50분경이었습니다.
새벽 2시. 끼어서 사망한거죠? 기계에 끼어서.
네, 맞습니다.
혼자 근무했어요?
아닙니다. 작업 라인에는 포장 라인이 있었고 4명에서 5명 정도가 함께 근무하고 있습니다.
있었는데 이분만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상황에서 낀 거예요?
그렇게 보입니다.
목격자가 있어요? 끼는 장면 목격자 또는 낀 직후
끼인 현재 경찰에서 조사가 되는데 발견했을 때는 끼인 상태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바로 옆에 사람이 없었어요?
CCTV 현태에 보면 근처에서 작업하는 사람은 있었습니다.
근처라고 하면 뭐 거리가 얼마 정도나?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10m, 2m, 예, 그 정도 있습니다.
10m. 몇 교대였어요?
그분은 3조 2교대 근무였습니다. 그래서 주 3조 2교대는 4일 주야 번갈아 가면서 근무를 하고
3조. 4일을 12시간씩?
번갈아 가면서 근무를 하고 이틀 쉬고 그다음에 이제 주말이나 평일 중에서 4시간.
3교대가 아니라 막교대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주 4일을 12시간씩, 밤에 12시간, 낮에 12시간 이렇게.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근무합니다.
교대 시간이 몇 시입니까?
7시 30분에 교대해서, 예.
아침 7시 반에 출근 업무 시작하고 아침 7시 반에 업무가 끝나는군요.
네. 네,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노동 강도가 너무 세서 밤 같은 데 졸릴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야간 근무할 때는 식사 시간이 1시간 있고, 그다음에 이제 4시간마다 20분씩 휴게 시간을 부여해서, 야간에 예를 들어서 좀 힘든 시간을 조금 보완하도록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밤 저녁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네, 근로 시간은 맞습니다.
그러면 그 쉬는 시간에 누가 그 업무를 대신합니까? 1시간에 20분씩 쉬면?
라인별로 4명이 근무하다가 이제 한 명씩 쉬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잠깐 설비를 갖다가 중단시켜 놓고 그다음에 이제 쉬고 그렇게 합니다.
설비를 중단시키고 쉰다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품목 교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 제품이 한 라인에서 다 나오는 건 아니고요. 한 라인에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올 때,
그러니까 그거는 정기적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고 생산 목표에 따라서 그 기계를 품목을 바꾸기 위해서 잠깐 기계를 세우는 거는 2시간만 할 수도 있고 뭐 3시간만 할 수도 있고 30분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건 휴식 시간하고 상관없는 얘기 같고 휴식을 위해서 기계를 세운다는 거예요? 20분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생산을 하는 스케줄에 따라서 뭐 A라는 제품은 5시간 생산을 갖다 연속으로 한다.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까 얘기했고 그거는 품목을 바꾸기 위해 생산품을 바꾸기 위해서 기계를 세워야 되잖아요. 세우고 뭐 부품을 바꿔 끼든지 할 거 아닙니까? 뭐 반죽을 바꾸든지.
네.
그거야 작업의 일부인 것이고. 아까 1시간에 20분씩 휴식을 준다고 하길래 그게 진짜인가 싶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예, 시와 생산센터 나사오입니다. 식사 시간 외에 중단 시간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연속 공정입니다. 배합, 분할 계속 돌아가는 중에 배합에서 20분씩 중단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계속 기계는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또 분할해서 20분씩입니다. 순차적으로 20분씩 쉬는 시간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품목 교체와는 별개입니다. 품목 교체는 품목 교체가 그냥 연속 공정 흘러가는 중에 청소하는 시간이고 그 외에 나머지 시간을 청소 시간으로 해서, 청소 휴게 시간으로 해서 배합 자체를 20분씩 중단을 시킵니다.
그러겠죠. 예.
배합 자체를
쉬기 위해서 기계를 멈춘다?
그렇습니다.
20분씩? 1시간에 20분씩 멈춰요?
품목 교체는 한 10분 단위로 해서 연속 공정이라고 이제 진행을 하는 상태고, 야식
그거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그거 자꾸 그렇게 얘기하지 뭐. 그거는 단순히 예를 들어 생산 목표량이 있으니까 A 상품, B 상품, C 상품 바꾸는 건 시간이 일정하진 않을 거고 그날 그날 따로 다르겠죠.
전
그거는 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업무를 위해서 불가피한 것이고 지금 아까 말씀 중에 1시간에 20분씩 휴식 시간을 보장한다고 하길래 그게 진짠가 싶어 물어보는 거예요.
4시간입니다. 야식 전에 20분, 야식 후에 한 3시, 4시쯤에 20분, 이렇게 20분씩 20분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
예, 그렇습니다.
그래 아까 1시간에 20분씩 쉰다고 그래서 내가 이해가 안 돼서 한 얘기였잖아요. 그거 왜 그렇게 얘기하세요? 알지도 못하면서.
주간에 오전, 오후에 20분씩, 그리고 야간에 야식 전, 야식 후에 20분씩 해서 배합 중단, 차후에 분할 중단, 차후에 5분 중단, 차후에 포장 중단.
그러니까 4시간에 20분씩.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1시간에 20분씩 쉰다고 그래요. 내가 이해가 안 돼서 그렇지. 23년 8월 8일에 사고 나서 또 끼어서 사고 났잖아요. 이때는 사고 시간이 몇 시였습니까?
저희 그
아니, 모르면 모르신다고 하셔도 돼요. 몇 시인지만 물어보는 거예요.
계열 회사인 샤니에서 사고가 났었고 그때 또 시간이 약 새벽 서너 시경 새벽에 예, 그렇게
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22년 10월에도 또 끼어서 사망했는데, 그때는 몇 시였어요?
그 SPL이라는 저희 계열사에서 사고가 났었고 그때도 새벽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두 번, 세 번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일주일에 4일을 밤 7시부터 새벽 7시까지 풀로 12시간씩 사람이 일을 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지 저는 좀 의문이 되는데 이게 노동법상으로 허용되는 노동 형태입니까?
아마도 3개월 단위 탄력 근무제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6개월 단위인지 3개월 단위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탄력 근무제를 적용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떠신가요?
아닙니다. 탄력 근무제 없습니다. 주 52시간 이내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52시간에.
주 52시간도 탄력 근무제라고 하는 거죠.
잠깐만 있어보세요. 그러지 말고. 12시간씩 4일을 밤낮으로 교대를 하고 그 다음에 3일은 어떻게 근무해요?
3일에 24시간 내에 8시간씩 3교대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8시간씩 3일. 그러면 일주일에 4일은 12시간, 3일은 8시간씩.
그러니까 이론적인 이제 수치는 그렇게 돼가 있고요. 그러니까 라인이 저희들 이제 가다가 중단되면 조기 퇴근해서 주간에 근무 형태는 12시간씩 돼 있지만 근무 형태는 12시간씩 돼 4일, 그리고 휴무 이틀, 그리고 하루 8시간입니다.
아니, 그건 예외적인 경우고 원칙적으로 12시간씩 4일, 3, 휴무 이틀, 하루 8시간. 이틀을 연속으로 쉬어요?
이틀 연속 쉬는 3조는 이틀 연속으로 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본인의 개인에 의해서 수정될 수는 있지만 예, 원칙적으로는 이틀 연속.
아, 그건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흐름이, 그러니까 4일 밤, 그 다음에 이틀 휴식, 하루 8시간, 다시 주간 4일, 이틀 쉬고, 근데 이틀이 요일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라인에서 상황에 따라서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변경되고, 무슨 요일 4일 이게 아니고 월화수목 4일 이게 아니고 계속 순환하는 방식으로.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일주일에 몇 시간이에요? 48시간에다가 56시간이죠. 52시간이 아닌데?
보시면 이제 주중에
중간에 쉬는 시간 20분씩 그러면은
쉬는 시간 다 뺀 거예요?
아니, 그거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52시간
그런 게 있잖아요. 휴식 시간은 원래 노동 시간에 포함하게 돼 있잖아요.
그건 포함되어 있습니다. 휴식 시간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까 52시간이 넘는데 말씀에 계산을 해보니까
중간에 그 식사 휴게로 해서 1시간에 대한 제외된 부분이 있고, 그렇게 되어 있고, 저희들 12시간이 되어 있지만,
4일 동안 12시간 동안 풀로 일하는 건 아니니까
중간에 뭘 빼는 것 같은데.
전 휴게 시간이 있겠죠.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사장님, 회장님, 그 경영 효율상으로 보면 12시간씩 일을 하면 8시간을 초과하는 4시간에 대해서는 150% 임금을 지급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계산상.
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십시오. 근데 제가 만약 경영자라면, 만약 그렇게 하고 있다면 150%씩 주고 12시간을 시키느니 8시간씩 3교대를 시키는 게 임금 지급에서 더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하죠? 뭐 심야 시간에 노동이야 어쩔 수 없는데 그거는 뭐 또 50% 할증하니까 12시간씩 일하는 사람들이 심야 시간이 10시부터 4시까지인가요? 6시까지? 6시까지면 거기는 200%를 지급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심야는 그렇다 치고 12시간씩 시키는 것보다는 8시간씩 일하는 사람을 50% 더 고용해서 일을 시키는 게 이론적으로는 더 싸지 않습니까? 근데 왜 12시간씩 하세요? 3교대 안 하고?
예, 그래서 저 이번에 여러 가지
아니, 제가, <laughs> 아니, 뭐 바꾸겠다 그런 얘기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건 놔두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 12시간씩 일을 시킬까? 8시간씩 일을 시키면 비용이 적잖아요. 제가 추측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임금이 총액이 너무 낮아서 8시간씩 일을 시키면 일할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혹시? 왜 좀, 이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아니, 경영 결정할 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12시간씩 막교대를 시키고 있을까? 8시간씩 3교대를 시키는 게 더 싼데.
그 대통령님 말씀대로 사실은 이제 야간 근무를 하게 되면 이제 OT 수당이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이제 비용이 더 나가는 부분들도 맞고요.
그러니까. 네.
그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근로자분들도 총액 임금 차원에서 사실은 이제 임금 보전이 좀 더 되는 부분들도 있어서 사실은 이제 임금 부분은 저희가 항상 매년 이제 임단협 사항으로 서로 이제 협의해가면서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최고 경영자의 경영적 판단인데, 이게 지금 전에도 다 아마 이게 12시간씩 막교대 하다가 사고가 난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것도 밤에 12시간씩 일하면 힘들죠. 졸리죠. 졸리면 당연히 쓰러지고 끼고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건 사실 예측할 수 있거든요. 근데 왜 12시간씩 일을 하는 게 이렇게 사회적 무리도 일어나고 사실 기업 입장에서 부담이 크잖아요. 기업 이미지가 요새 얼마나 중요한데, 그죠? 그런데 12시간씩 막 교대를 계속하는 이유는 결국 기본 임금이 매우 낮아서 아마 8시간씩 3교대 하는 방식으로 일을 하면 임금이 적어질 거고, 총액 임금이. 그럼 그 임금으로는 일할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제가 얼핏 들었는데 좀 어떠세요? 이게 사고의 근본 원인 같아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임금 장시간 노동. 하여튼 알겠습니다.
이게 뭐 영업상의 비밀 같아서 내가 임금 수준을 물어보는 건 좀 그럴 것 같고, 그건 나중에 한번 뭐 따로 한번 비교나 이런 걸 한번 해서 한번 좀 네, 한번 저한테 별도로 한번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통령 가시고 나서 조사하겠습니다.